결론부터 말하면 지도를 제작하는 각국의 의사대로 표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미국이 일본해로만 표기하기로 방침을 정하고 있다면 그게 맞고, 어떤 나라가 한국해로만 표기하겠다고 한다면 그것도 맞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가 권고를 넘어서 외국 정부나 단체를 직접 비난한다던가 심지어 규탄한다던가 하는 행동은 올바른 태도로 보이지 않습니다. 지명을 결정하는 것은 그들의 자유이고 주권과도 관련 있어 보이는 것이니 개인 차원의 순수한 민간 영역에서나 동해나 한국해 병기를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나라들에서 지도에 한반도와 일본 사이의 바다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17, 18세기 때부터 해온 일이고 사실 이 이슈에 대해 대부분 별다른 관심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실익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독도 영유권과 연관지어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들은 일본해로 부른다면 그 안에 있는 독도는 일본의 영토가 된다는 식으로 단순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독도 영유권과 바다 이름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센카쿠 열도는 동중국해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바다의 명칭을 두고 문제 삼지 않습니다. 바다 이름과 섬의 영유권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독도 영유권과 일본의 표기의 상관관계에 대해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도 시민단체뿐 아니라 정부기관, 언론사도 일본해로 표기하면 마치 독도가 강탈당할 것이라는 식으로 호도하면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려 올바른 국민 여론의 형성을 막고 있습니다. 이들은 역사적 정당성으로나 언어 생활의 편의성을 위해서도 동해, 서해, 남해로 불러야 할 우리의 바다를 동해 표기를 관철하기 위해서 황해, 중국해로 부르자고 주장하거나 묵인하기도 합니다. 일본해를 제거하고 동해로 바꿔야 하는데 황해, 중국해도 서해, 남해도 바꾸자고 하면 이를 편협하고 자기중심적인 민족주의 성향의 발로라고 비판을 받을 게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 동안 동해, 서해, 남해로 불러왔는데 이를 동해만 놔두고 황해와 중국해로 불러야 하거나 문제없다는 주장은 이상하게 들립니다. 동해를 고집하는 사람들은 황해도 서해로 바꿔 불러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을 하면 한사코 반대합니다. 동해로 바꿔 부르자고 주장하는 것도 무리한 측면이 있는데 여기에 황해까지 포함하면 외부로부터 날선 비난을 피할 길이 없어지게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일본의 표기와 관련하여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은 이 주장을 관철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실익을 안겨다 주느냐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불필요한 소모전을 지속할 이유가 없고 그 힘을 다른 역사지리 이슈에 돌리는 것이 더 좋은 방책이 될 것입니다. 일본해로 부르면 독도가 뺏긴다는 식으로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기 바랍니다. 원래부터 한반도 동쪽의 바다는 세계 여러 나라들이 일본해로 부르고 있었고 독도는 한국에게 소유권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다 이름을 고쳐 동해라고 하면 뭐가 달라지냐고. 불필요한 논쟁을 하면 많은 나라들이 분쟁 지역으로 생각하는데 일조를 하기만 할 겁니다.
독도는 우리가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영유권 문제가 이슈화되면 좋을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일본해를 내리고 동해를 공식 지명으로 올리거나 병기해야 한다고 선전한다면 이런 움직임이 독도의 분쟁 지역화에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서구 지도 제작자들이 일본해라고 이름 붙인 것은 그 바다가 일본으로 진입할 때의 경로였기 때문입니다. 이 바다를 경유해서 일본으로 들어가니 일본해라 이름 붙인 겁니다. 우리 선조들도 동해를 별칭으로 부상해라고도 부르기도 했습니다. 부상은 해가 뜨는 곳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에게는 일본이 이에 해당합니다. 부상해를 건너가면 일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조선이 동해에 대한 별칭으로 부상해라 했고 19세기 30종이 넘는 일본 지도에서 조선해가 발견되는 이유는 바로 바다 건너편에 각각 부산과 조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녀만국전도의 조선해가 발견되지 않는 이유는 명나라와 조선과는 육로로 교류를 했기 때문이고 라페루즈가 대한 해협으로 표현한 이유는 이 해협을 항해하면서 조선 연안을 관찰했고 동해를 일본해로 표현한 이유는 이 바다를 항해하면서 일본 연안을 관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의 항적 방향을 따라 비스듬하게 디트로이트 decoy Mer du Japon으로 표기한 겁니다. 고녀만국전도에 표기된 일본해는 명나라에서 본 지리적 관점이 반영된 말입니다. 일본으로 향해 가는 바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리 인식을 바꿔 일본에서 조선을 향해 본 관점을 표현한 바다 이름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건 조선해가 되며 우리가 동해를 별칭으로 부상해로 불렀던 것과 일맥상통하는 관점입니다. 즉, 그 바다 건너에 각각 조선과 부산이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명나라와는 압록강으로 경계를 하고 요자가 주요 통행로였던 조선으로 향해 가는 바다 표기인 조선해가 나타나 있지 않은 것은 별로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조선 국토의 바로 옆에 붙여놓은 표기의 의도도 조선으로의 통행로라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해라고 말하면 일본 소유의 바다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일본이 동중국해에 있는 센카쿠 열도 분쟁에서 동중국해를 일본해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바다의 상당 부분은 일본의 영해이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의 동쪽 지역은 신라시대를 제외하고 중심지나 경로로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일본의 서쪽 지역은 해상교통의 주요 경로였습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이 바다를 보면서 일본을 생각하는 빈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의 중심지로 가는 경로에는 중국해, 조선의 중심지로 가는 경로에는 현지의 지명인 황해로 명명한 것은 지도 제작자들 마음대로 정한 것이 아닙니다. 지도 제작자로서 나름대로 논리가 있고 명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일본해를 그대로 두면 매국노, 동해라고 불러야 한다고 하면 애국자라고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 바다인 황해와 중국해 명칭은 어떻게 정해진 것이냐를 먼저 알아야 할 겁니다. 적어도 이 둘의 유래를 대충이라도 알고 난 후라면 동해 표기나 병기를 고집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꺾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